서해 불법 중국어선들 사라져? 요즘 서해에 중국 불법 어선들이 싹 사라졌다는 정보인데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미짜이민이 쎄쎄. 해슬리는 만무, 그럼 해상경찰의 업적? 원인은 바로 서해가 심각하게 오염됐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어부는 어느 순간부터 기형의 물고기가 섞여서 잡혀 올라온다고 하였고 점점 심해진다고 했습니다. 중국 서해안의 오염수 방류와 더불어 요즘 제기된 북한의 오염수 방류가 합쳐져서 심각하게 오염돼가는 중이라고 합니다. 한편 중국은 북한산 해산물에서 엄청난 방사능 수치가 나와 전면 수입 중지를 하였고 서해에서의 불법 조업도 전면 중단시킨 상태입니다. 북한의 오염수는 후쿠시마의 50배가 넘는 수치가 나온다고 여기저기서 보고되고 있고 오염수 방류를 포착한 IAEA 국제기구에서 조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131 부대와 함께 탈영병 수색 작업을 했던 경험을 떠올리며 당시 외상이나 내상 없이 갑자기 숨지는 군인들이 있었다는 말을 들었다고.